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이번 편은 그 사기무당 있잖아요.
네. 응.
사기무당을 거르는 법.
거르는 법이라. 어렵다. 누구한테는 내가 사기무당이 될 수도 있는 건데. 그쵸? 그치? 근데 지금 보면은 너무 마음 아프게 당하신 분들이 좀 많이 와요, 저희 집엔. 근데 예를 들어서 병증으로 너무 아파서 정말 어떻게 고칠 수 없는 사람을 굿하고 나면 고쳐준다 이런 분도 있고, 절대, 절대 풀릴 수 없는 그 땅이 팔릴 수 있게 해준다 뭐 이런 분도 굉장히 많은데, 점집에 갔을 때 예를 들어서 너 신 안 받으면 니네 엄마가 죽어, 아니면 네 새끼가 죽어, 한마디로 왔을 때 막 폭언을 내뱉는다든지, 아니면 사람, 내 아는 사람, 내 가까운 사람을 이용해서 뭐 이렇게 죽는다든지, 안 좋게 뭐 된다, 몸이 바보가 된다든지 뭐 죽는다든지 이렇게 하는 분들이 좀 꽤 있나 봐요. 그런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. 신받게 되면 다 잘 불리고 잘 될 거야 이렇게 해서 감언이설로 신도 아닌데 신을 받게 하는 분들, 뭐 이런 분들 많거든. 근데 대체적으로 사기무당이라고 하기도 뭐해. 왜냐하면 그분은 또 그분 나름대로 정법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할 거 아니여. 안 될 걸 되게 한다는 식으로 하는 분들, 그런 분들 특히 죽어, 누구 죽어, 누구 죽으니까 네가 안 하면 너도 같이 죽어, 이렇게 하는 분들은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다른 분한테 찾아가셔서 조금 의뢰를 해보시는 건 어떨지, 점이라든지 굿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, 그런 거를 조금 잘 캐치를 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데서 무슨 내 그 가장 큰 고민거리, 예를 들어 직장을 옮겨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고민이 돼서 왔어, 이런 고민으로 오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 사람한테 죽지도 않은 사람을 죽었다고 <laughs> 말을 하고 그것 때문에 일이 안 풀리니까 구태. 그래야지 네가 제대로 된 자리를 잡고 간다. 실례로 어떤 분이 있었냐면 직장 나름 그런 대기업에 있던 사람이야. 너가 이거 굿을 안 하면 직장에서 자리가 없어지니까 굿을 해라. 근데 웬걸 하고 3일 만에 잘렸어. 안 될 거는 굿을 안 시키는 게 맞아요. 나 있잖아, 여태까지 내가 이 길을 오면서 나도 사업자가 있거든, 솔직히 얘기하면. 근데 카드 단말기도 있고 있어. 근데 나는 정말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. 굿할 돈이 없는데요. 너 카드 있잖아. 카드 몇 개 있잖아. 몇 개 긁으면 돈 되니까 그걸로 굿해.
아니면 대출을 알아봐. 그 대출을 하고 나서 굿을 하면 그 돈이 메꿔져. 뭐, 메꿔지긴 뭘 메꿔줘. 응? 아니, 그런 건 없어. 정말 사람이 촉박하고 급박한 일이 있어서 사람을 살려야 되는 일은 급하게 해야 될 일은 빨리빨리 해야 되지만, 웬만하게 사람 목숨이 경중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은 거의 없어. 솔직히 얘기하면. 그런 심적 안정을 위해서 내가 내 자손, 내 가족, 나를 위해서 굿을 한다 하면 시키겠는데, 죽어? 대출해서 해야 돼? 카드로 해서 메꿔야 돼? 카드로 하라고 하는 분들은 조금 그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카드나 뭐 이렇게 대출을 받아서 무리하게 굿을 시켰잖아. 그러고 나서 그게 카드라는 게 그렇잖아요. 매달 뭐 할부를 끊는다고 해도 월급의 한도가 있는데 그거를 갚지 못할 수준의 그런 할부? 뭐 이렇게 대출? 이런 걸 해놓고 그 돈이 굿하고 나면 그 돈 뭐 생각하지 않은 돈이 들어와서 그 돈을 갚을 수 있다. 그런 경우는 만에 하나 1억분에 하나 있을까 말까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에, 그런 감언이설에 속지 말고 정말 내가 굿을 하고 싶어. 그 사람이 맞아. 그 무당이 하는 말이 맞아. 모을 수 있는 만큼 모아갖고 그 다음에 내 한도 선에서 카드를 긁어서 할부를 하든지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. 무리하게 이거 안 하면 죽어. 이거 안 하면 집안이 뭐 망해. 풍지박산나. 뭐 이거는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일어나지 않거든요. 무리한 대출, 뭐 카드, 뭐 이런 거 하는 분들은, 권하는 분들은 조금 걸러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셨죠?